안녕하세요. RUBYWORLD 루비파파입니다. 저희는 세계여행을 다녀온 여행자 가족입니다. 이번에는 저희의 열다섯 번째 나라이자 서른네 번째 여행도시인 베트남 나트랑을 다녀왔습니다. 나트랑에서도 아이가 있다면 필수 방문지인 빈원더스, 개장할 때 들어가서 폐장 직전까지 놀다가 온 빈원더스의 모든 것 영상 시작합니다.
빈폴 홈페이지를 통해서 십오 퍼센트 할인 행사가 있어서 콤보 티켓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거기서 미리 구매를 해서 큐알코드를 받아왔습니다. 원래 이제 여덟 시부터 입장인데 오늘 무슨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아홉 시부터 케이블카가 운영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기다렸습니다. 불이나 교환인데. 짐 검사를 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짐 검사가 끝나시면 여기서 큐알코드를 찍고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어, 케이블카 어떻게 기네? 어, 진짜.
온 사람들 엄청 더웠대.
어, 안 덥잖아 날씨가. 그래서 놀기 엄청 좋지 오늘 같은 경우. 비만 안 온다면 완전 최고지.
근데 비가 와.
오후엔 비 예보가 있음.
근데 오락실이나 브이알 해도 돼.
음.
그거는 아쿠아리움 가도 되는데 아쿠아리움 먼저 가자.
음. 엄청 이쁘다.
Thank you.
봐봐.
Kính thưa quý khách, Vinpearl Harbor xin trân trọng thông báo chương trình biểu diễn Wonder Ball diễn ra trong vòng.
색깔 색깔 있으니까 엄청 이쁜 것 같다.
어, 라이언 사진?
어? 아, 규모가 진짜 어마어마하다. 야, 근데 사람이 거의 없으니까 일하는 사람밖에 안 보여서 거의 이제 우리가 일본으로 들어온 느낌입니다. 관중이 우리밖에 없습니다. 우리 가족밖에 없는데 갑자기 공연을 하네. 당황스럽게. 아니, 이 넓은데 우리밖에 없고 공연하니까 우리가 전세 내고 하, 보는 느낌? 맞지? <laughs>
아, 우리만 돼.
어, 짚라인 못한다. 우리는 짚라인 못하잖아.
왜?
어, 너 못타. 키가 안 돼서.
엄마! 나 못 타!
나나 들어.
올라가? 어, 꽤 빠른데? 아빠 이거 꽤 빠른데?
어, 빠르네. 와, 나연아 저기 위에까지 가는 건가 보다. 저기 산 위에. 맞지?
어.
와, 엄청 높이까지 가네. 이거 하면 가는 거고, 이렇게 하면 스탑이고, 이렇게 속도 줄이는 거.
어, 저기 모자 빠져있어.
아, <laughs> 모자 날아가는 것 같다. 아, 아빠 모자 안 쓰고 오길 잘했다. 비 온다!
아, 잠깐!
비 온다!
아! 아, 비 잡았고 하겠네.
아, 비 온다!
아빠!
와! 아, 기다리는 거는 사오십 분이고 타는 건 오 분 컷.
진짜 재밌어.
산 꼭대기까지 올라왔어.
아, 저는 놀이공원 스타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너무 무섭다. <laughs> 아빠 회전목마 정도는 탈 수 있지.
근데 저
다른 거는 못 타도.
가는 거잖아.
<laughs>
어, 저거 빙글빙글 그거다.
어, 아. 아, 비둘기. 나온나? 나온나? 비둘기. 아. 오, 롯데리아 있다. 롯데리아. 롯데리아. 아쿠아리움인가 보다, 여기가. 아, 맞네. 열한 시에 인어공주 쇼를 한다고 합니다.
숨을 참고
아니, 물이 너무 더러운데? <laughs> 물이 너무 뿌옇다. <laughs> 규모도 그렇고 퀄리티도 좀 많이 떨어졌다, 맞지?
물도 배우고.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와, 범퍼카 진짜 넓다. 키가 백 센티미터에서 백삼십 센티미터 사이의 어린이는 부모님과 함께 탑승을 해야 한다 합니다. 백삼십 넘어야 혼자 탈 수 있다. 좀 더 크자잉? <laughs>
이 우리 뛰어.
Tuca, Mocha, các bạn ở đâu rồi? À, tìm thấy các bạn rồi.
식당은 총 다섯 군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지금 식사를 하러 온 곳은 야미 워터월드라고 그 워터월드 안에 있는 식당으로 왔습니다. 근데 이게 메뉴 하나가 보통 평균 이십만 동 가격이라서 메뉴 하나 시키면 끝입니다. 그래서 추가로 더 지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자튀김이랑 햄버거랑 피자가 나왔어요. 근데 이 감자튀김에 소금이 잘 안 뿌려져 있어요. 다 안 뿌려져 있어요.
진짜?
아예 안 뿌려져 있어요.
어, 뭔지야.
으, 뜨거 뜨거 뜨거.
Thank you.
나니 좋아하는 수박 주스.
맛있어.
이 규모가 진짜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여기 입구에서부터 종이로 된 지도가 있는데 그걸 꼭 지참해서 보면서 이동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 롯데리아가 있는데 요게 이십만 동입니다. 와, 여기 이렇게 다 해가 이십만 동, 이십만 동. 아까 전에 햄버거 하나 먹었는데 세트가 이십만 동이었는데 여기는 치킨 두 개, 햄버거 두 개, 음료수 두 개 다 해가지고 이십만 동이에요. <laughs> 어, 바우처 준 이유가 있었어.
바우처 주는 이유가 있어. 어, 돈 좀 더 많이 쓰라고 바우처 주는 이유가 있어. 하나만 먹을 순 없으니까.
아, 거기서 피자 하나 먹고 여기 와서 햄버거 세트 먹었으면, 아, 돈 걱정 없으신 분들은 괜찮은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
그래.
<laughs> 롯데리아랑. 아, 여기 동물원.
이거랑 저거랑 같이 이렇게 나오는 스팟이 있던데.
아, 그래? 이거 봐라. 지금 시간 다섯 시 반입니다. 아, 여덟 시 반쯤에 집에서 나와서 <laughs> 하루 종일 보냈습니다. 아직 이따가 일곱 시 십오 분에 마지막 타타쇼라고 유명한 공연을 하기 때문에 그거 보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락실 여섯 시 반까지라서 빨리 해야겠다.
I looked at you and said 나를 봐봐, I'm crazy. 조금 더 망설이지 마. Alright.